다. 기경8맥 시스템. 기경팔맥이란 12정경에 대하여 방측 순환계통으로 간주되고 있으며 12정경을 총괄하고 통제하는 조정기구망의 역할을 한다. 이것을 하천에 비유하여 설명하면 평상시에는 기존의 하천만으로 하수의 유통이 유지되지만 불의의 호우로 물이 하천을 넘쳐서 제방을 무너뜨리려고 할 때는 이것을 예방하기 위하여 별도의 하천이 필요하게 된다. 여기서 기존의 하천은 12정경을 의미하고 별도의 하천은 기경팔맥을 뜻한다. 즉 기경팔맥이란 12정경에 대한 안전장치와 같은 것이라 할 수 있다. 12경맥을 운행하는 기는 충만해지면서 기경팔맥으로 흘러넘쳐 유통되기 시작한다. 기경팔맥의 기운이 유통되면 보통 사람으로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여러 이적들이 나타나게 된다. 기경팔맥에는 독맥, 임맥, 충맥, 대맥, 양유맥, 음유맥, 양교맥, 음교맥의 팔맥이 있다. 이들 팔맥을 현대의학으로 설명하면 독맥은 중추신경계통의 척수신경을 말하며 임맥은 자율신경계통과 장부에 해당하며 대맥은 신장, 신경계통을 말하며 양유맥, 음유맥은 생식신경에 해당하며 남성 생식기의 장기로서 여기서 나오는 분비액은 정자의 운동을 활발하게 하는 작용을 하는 전립선과 손, 발 등 중요한 신경작용을 포함한다. 그리고 충맥은 중추신경과 자율신경 사이에 고정적인 부위와 계통이 없이 존재한다. 기경팔맥 시스템은 다음과 같이 이루어져 있다. 1. 독맥경. 독맥은 인체의 양부, 즉 후정중선과 안면정중선을 통과하는 경락으로 인체상의 제양맥을 총괄하고 조정하는 역할을 담당하며 그 모양이 마치 모든 하천의 물이 종국에는 바다로 흘러 집합하는 모양과 같다고 하여 일명 양맥지혜라고 한다. 독맥경의 총 혈수는 별자리의 28수와 같은 28혈로 되어 있으며 분포된 노선은 모두 사조이다.
1조 회음부에서 일어나 척추를 따라서 위로 분포되어 목 뒤에 풍부혈을 거쳐 뇌로 들어가고 위로 올라가서 정수리에 도달하여 이마로 내려와 콧마루를 통과하여 인중을 지나서 음교혈에서 끝난다. 2조 아랫배 속 여자는 자궁, 남자는 정낭에서 시작되어 아래로 성기, 회음부 및 미려골의 끝에 도달하고 다시 비스듬히 엉덩이 부분을 돌아서 신장으로 들어간다. 3조 눈의 안쪽 언저리에서 시작되어 이마, 정수리를 거쳐서 뇌로 들어가고 다시 경, 목 앞부분과 항, 목 뒷부분으로 내려가서 척추의 양옆을 타고 내려가 허리에 도달한다. 4조 아랫배에서 곧바로 올라와 배꼽을 거쳐 목을 지나 올라가 입을 돌아서 양눈의 각각 중앙 하단 부분에 도달한다. 2. 임맥경. 임맥은 인체의 음부, 즉 전정중선을 통과하고 있는 경락으로 인체상의 모든 음맥을 총괄하고 조정하는 역할을 담당하여 그 형상이 마치 모든 하천의 물이 종국에는 바다로 흘러서 집합하는 형태와 같다고 하여 일명 음맥지혜라 지칭한다. 임맥은 1년 24절기와 같은 24혈로 구성되어 있으며 분포된 노선은 2조이다. 1조 아랫배의 배꼽 및 사촌에 위치한 중국혈에서 시작되어 배와 가슴의 가운데를 직선으로 올라가서 인후에 도달하고 다시 뺨을 거쳐서 양쪽 눈으로 들어간다. 2조 아랫배의 포중에서 척추를 관통하여 등으로 올라간다. 3. 충맥. 충맥은 좌우 12혈씩 총 24혈로 구성되어 있으며 충맥이 분포되는 노선은 5조이다. 1조 아랫배 안에 치골 밖 2촌에 위치한 기충혈에서 시작하여 족소 음신경과 병합하여 위로 올라가서 가슴 가운데와 뒤쪽에 두루 퍼진다. 2조 가슴 속에서 두루 퍼진 후에 다시 위로 올라가서 코에 도달한다.
3조. 맥기가 복부에서 소음경의 큰 줄기와 같이 내려가서 피부 가까이 나와 대퇴, 넓적다리 안쪽을 따라 객와 무릎 뒤쪽 움푹 들어간 곳의 중앙을 거쳐 경골, 정강이뼈 안쪽을 따라 내과 안쪽 복상뼈의 후면에 이르렀다가 족저, 발바닥에 도달한다. 4조. 경골 안쪽에서 비스듬히 밑으로 내려가서 발등에 이르렀다가 족대지, 엄지발가락 뼈 부분에 분포된다. 5조. 아랫배의 포중에서 안으로 척골을 통해 등으로 올라간다. 4. 대맥. 대맥은 좌우 3혈씩 총 6혈로 구성되어 있으며 간경의 장문혈 아래 1촌 8푼에서 시작하여 담경의 대맥혈로 내려가서 앞에는 배꼽을, 뒤에는 명문혈을 통과하여 마치 허리띠를 맨 것처럼 몸을 한 바퀴 일주한다. 5. 양교맥. 양교맥은 좌우 12혈씩 총 24혈로 구성되어 있으며 방광경의 신맥혈에서 시작하여 바깥쪽 복상뼈를 거쳐 위로 올라가서 넓적다리의 바깥쪽을 거쳐 견박, 어깨의 팔과 맞닿은 부분 바깥쪽을 경과하여 목을 따라 위로 입술 옆을 거쳐서 눈의 내자, 눈의 안쪽 구석을 통해 머리 뒤쪽으로 귀 뒤쪽을 거쳐 뇌 뒤의 양 근육 사이에 있는 풍지혈을 거쳐 뇌로 들어간다. 5. 음교맥. 음교맥은 좌우 4혈씩 총 8혈로 구성되어 있으며 족소음신경의 연곡혈에서 시작하여 내과를 거쳐 넓적다리 안쪽을 따라 음부를 지나 앞가슴으로 올라가서 후롱, 목에 있는 기관지 구멍을 지나 얼굴로 올라간다. 눈의 내자에 도달했다가 다시 올라가서 뇌에 이른다. 7. 양유맥. 양유맥은 좌우 13혈과 풍부혈, 아문혈을 합하여 총 28혈로 구성되어 있으며 방광경의 금문혈에서 시작하여 위로 넓적다리 바깥쪽으로 올라가서 옆구리 부분에 도달했다가 비스듬히 견갑, 어깨 양쪽에 있는 삼각형의 뼈를 따라 목 뒤로 분포해서 귀 뒤쪽을 지나 액각, 이마의 끝부분에 도달한다. 다시 귀 위쪽을 따라 목 뒤에 풍부혈을 지나 아문혈에 도달한다.
8. 음유맥. 음유맥은 좌우 오혈과 천돌혈, 염천혈을 합하여 12혈로 구성되며 족소음신경의 축빈혈에서 시작하여 위로 넓적다리 안쪽을 지나 아랫배로 들어간다. 가슴을 거쳐 인후 양쪽에 도달했다가 임맥과 만난다.